안녕, 유준이 티비의 유준이에요. 오늘은 유준이가 퍼피 구조대와 캐치 티니핑으로 놀아볼 거예요. 그럼 렛츠 플레잉! 우선 이렇게 작은 풀 속이에요. 이거 작은 풀이에요, 여러분. 누가 왔어요, 여러분. 여러분, 온 친구들은 누구일까요? 여기에서 온 친구는 누구일까요? 누구일까요? 으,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핑이라고 해요. 저는 올바름의 티니핑, 바로핑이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어떻게 저를 아세요? 어떻게 저를 아는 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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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떡해. 나도 이렇게, 나도 놀고 싶어. 유준아, 나는 어떻게 놀면 좋을까? 음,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너 차 있니? 나 차 빌렸어. 어디? 헐, 퍼피 구조대 차잖아. 퍼피 구조대 차를 왜 갖고 왔어? Oh my god. 그래도 좋잖아, 이, 이건. 뭐라고 해도 나는 계속 이게 좋단 말이야. 그래서 빌려온 거라고. 네, 여러분 믿어줘요? 여러분 믿어줄까요? 바로핑을 믿어줄까요? <gasps> 음, 아. 네, 우선 타 있어. 자, 이제 다른 데로 가볼게요. 여기는 어디일까요? 얘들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쇼리라고 해요. 음. 우, 아니, 무, 아니, 무, 아니, 무, 아니, 무, 아니. 그냥 해본 거예요. 그냥 해본 거라고요. 잠깐만요.
아, 아까 제가 어디 갔다 왔냐면요. 음, 침대 속으로 들어가 봤어요. 어때요? 예. 내 침대. 또 어두운 데로 가야 할 텐데. 잠깐만요. 그게 어두운 데가 없거든요. 제가 지금 어두운 데 여기밖에 없거든요. 근데 저는 더 어두운 데로 가요. 여기. 네, 여기는 좀 더러워. 그래서 좀 얼려야 돼요.